안녕하세요. 진보정의당 당원 여러분, 최고위원 천호선입니다. 재벌과 권력의 검은 돈거래를 공개했다는 이유로 노회찬 대표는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우리 당은 김지선 후보의 출마를 부탁했고 고심 끝에 결단하고 출마했습니다. 그저 사회활동을 적당히 해온 배우자라면 우리 당의 후보로 내세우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신과 오공 시절에 노동운동을 주도했고 여성의 전화 등 인권활동가로 당당한 자기 삶을 살아왔고 이를 인정받아온 분입니다. 진보정의당의 후보로 자신있게 내세울 수 있는 분입니다. 김지선 후보는 당과 당원을 믿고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시민권이 박탈된 노회찬 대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옆에 서 있거나 따라다닐 수도 없고 심지어 그 사람을 찍어달라는 말도 할 수 없습니다. 당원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노원구 상계동 연고자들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문자에 답장으로 간단한 정보를 보내주십시오. 상계동은 일 동부터 십 동까지 있는데요. 육 동, 칠 동을 제외한 모든 상계동입니다. 전동환이 한 명씩만 모아내도 이번 선거를 뒤흔들 수 있습니다. 당원 여러분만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